아우, 힘들다.
아직 어색해요?
어, 지금 죽겠어요. 아까를.
멋있어요.
아, 그래요. 감사합니다. 너무 가까우셔서. 좀만 더 뒤로 가야 돼요. 조금이라도. 예. 그, 아니, 마이크 안, 안 해도 드릴 것 같은데. 마이크가 불필요하네요. 아, 오늘 토크가 제가 원래는 대본이 있는데, 어, 대본대로 하기가, 어, 왠지 부끄러울 것 같아서 프리토킹으로 한다고 했는데 프리토킹 해도 부끄럽네요. 네. 이 어색을 깨줄 뭔가 필요한데 지금쯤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삼행시가. <laughs> 이거 뭐 단어 하나만 적어주시겠어요? 사이다? 사이다? 사이다 맞아요? 온.
사,
사랑이란 거 참 어렵다.
오,
이런 게 사랑인가?
다,
다 거짓말 뿐이었어, 넌. 어, 나쁘지 않았다. 다른 단어.
장현승.
아, 그거 말고요. 다른 거 단어 뭐 없어요? 추러스? 추러스? 어, 좀 어려운데? 추.
추,
추? 추. 추워요?
러,
러시아가 좀 더 춥대요.
어, 슬,
아, 추워. 나쁘지 않았다. 네. 다른 단어. 쿠로미? 쿠로미 좀 어려운데? 운, 좀 띄워주세요.
쿨.
쿨쿨 잠만 자네. 로데오 한복판에서 잠을 자네?